안녕하세요. 비니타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Yes or No question에 어떤 대답을 들을 수 있을지 카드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카드는 오늘도 네 가지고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중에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어, 마음속에 질문을 하나 해주시고요. 질문은 구체적일수록 더 좋다는 거. 그럼 카드 고를 시간 드릴게요. 일 번 스위피 선택해 주신 분들 카드 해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을 선택해 주신 분들, 어, 일단 대답을 먼저 알려드리면, 어, yes예요. 어떤 질문을 하셨건 간에 좋은 소식을 전해오는 기사 카드와 또 장인의 카드가 뜬 걸로 봐서, 어, 우리 일 번 분들의 노력이 필요하긴 하지만, 어, 열심히 노력만 한다면 좋은 소식을 듣거나 또 금전을 쟁취하게 되거나 아니면 사랑을 획득하시게 된다거나 또 별처럼 반짝거리는 빛나는 카드도 떴거든요. 어, 일 번 카드를 선택해 주신 분들은 어떤 질문을 하셨건 간에, 어, 긍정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여기에서 말해주고 있는 건 노력이 없이는 안 된다. 어, 하나의 조건은 우리 일 번 분들이, 어, 어떤 질문을 하셨건 간에 노력을 기울여야 된다고 카드는 말해주고 있네요. 어, 좋은 소식이 있는 만큼 일 번 분들 노력 기울이셔서 좋은 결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일 번 카드 해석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이 번 바이올렛 선택해주신 분들 카드 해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질문에 대한 대답은, 어, yes입니다. 어, 어떤 질문을 하셨건 간에, 어, 긍정인 yes의 카드가 두 개나 나와 있는데요. 하지만 여기에서 주의할 점이 있다고 하네요. 너무, 어, 성급하게 굴거나 아니면 주변을 살피지 못하고 너무 자신의 뜻대로만 고집을 피웠을 때는 그 좋을 수 있는 결과도 조금 아쉬운 결과로 남을 수 있다고 하는 카드가 나와 있어요. 어, 우선 이 번을 선택해 주신 분들은 그 질문이 무엇이었든 간에 지금 너무너무 성실하게 노력도 하고 계시고 또 그 결과를 긍정적으로 얻을 만한 준비도 다 갖추어져 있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, 어, 자신의 어떤 조급함이나 고집만 조금 내려놓는다면 너무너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. 우리 이 번 분들 주변 잘 살펴보시고, 어, 자신의 고집만 너무 맞다고 생각하지 마시고, 어, 좋은 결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번 카드 해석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
삼 번 튤립 선택하신 분들 카드 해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어떤 질문을 하셨을지 매우 궁금해지는 카드가 나왔는데요. 우선 어, 이것은 yes or no로 대답하기에는 음, yes도 될 수도 있고 no도 될 수도 있다라는 카드가 나왔어요. 일단 지금 삼 번을 선택해 주신 분들은 내가 진짜 무엇을 원하는지 잘 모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지금 머릿속에 원하는 것들, 생각나는 것들이 너무나 많고 어, 그러다 보니까 가끔은 어, 내가 지금 이 많은 생각들로 어, 너무 지금 버거워, 어, 아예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고 싶어, 이런 마음도 많이 생기실 것 같은데, 제일 가장 중요한 것은 그래서 내가 원하는 그 한 가지가 무엇인지 빨리 잘 알아차림을 하여서 어, 그것에 관해서 매진하여라. 그러면 어, 아예 새로운 사람으로 어, 어떤 새로운 방향으로 새로운 삶이 전개될 수도 있다라고 카드에서 말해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 삼 번 뽑으신 분들 복잡한 생각들이 많으시더라도 차근차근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또 내가 어떤 것을 어, 목표로 하는지 잘 생각해 보시면 방향을 잘 잡으신다면 정말 너무너무 좋은 결과가 어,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반면에 갈팡질팡하고 계속 시간을 그렇게 보낸다면 머리 아픈 생각만 하다가 시간이 그저 휙 지나가 버릴 수도 있으니 어, 삼 번 분들 카드 영상 잘 참고하셔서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게 무엇인지 한 번 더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삼 번 카드에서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사 번 Sweet William 뽑아주신 분들 카드 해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Yes or No question에서 어, 지금 주의해야 할 상황이 많이 <laughs> 등장했는데요. 일단 첫 번째로 주고 있는 메시지는 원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이든 적극적으로 돌진해 보아입니다. 그리고 어, 너무너무 잘 된다 할지라도 초심을 잃지 마라고 카드에서는 이야기해주고 있거든요. 이게 사랑이든 아니면 어떤 일에 관한 것이든 목표에 관한 것이든 어, 일단 카드는 어, yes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 두 장이나 나와 있어요. 그런데 어, 그 yes를 이루기 위해서 그저 대운만 바라기보다는 초심을 잃지 말고 적극성을 보여달라. 왜냐하면 네가 생각하는 것이 맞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 친, 우리 사 번 뽑아주신 분들이 어떤 생각하는 목표나 자신의 그런 것들이 있다면 어, 아주 적극적으로 밀어붙이시고 또 그러면서 초심을 잃지 말기를 어, 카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. 그럼 사 번 카드 해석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
오늘도 카드 해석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어, 부족한 점은 늘 고치도록 노력하고 더 좋은 영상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비니타로가 되도록 할게요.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바이바이.